백칠십사 일차 오늘 손목부터 발목까지 싹 풀어주는 십 분 전신 스트레칭 가볼게요. 첫 번째 손목을 풀어줄 겁니다. 저 턱걸이를 자주 하고 푸시업, 다양한 맨몸 운동을 하면서 손목에 부하가 많이 걸릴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운동 전에 이렇게 열 번씩 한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열 번씩 가줬어요. 팔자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. 두 번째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또 이제 손목 다시 한번 스트레칭 할 건데 한쪽 손목 손가락을 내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돌린 다음에 몸통 전체를 돌릴 거예요. 저 체중 지지가 계속 돌려 있는 그 손목에 딱 걸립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열 번 서클을 돌고 반대쪽으로도 열 번 서클을 돌 거예요. 요거 처음에 할 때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저도 오랜만에 해줘서 굉장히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이 뻐근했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 사용 많-, 많이 하시는 분들, 노트북 사용 많이 하시는 분들, 요거 처음에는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하다 보면 진짜 늘어나니까 꼭 수시로 요 동작 해주면 진짜 좋습니다. 반대쪽 손가락 날 향하게 이렇게 돌려놓고 몸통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돌면서 손목에 자연스럽게 부하가 걸리도록 만드는 겁니다. 한쪽 방향으로 열 번씩 돌리고 그리고 반대 방향 열 번씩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어, 어느 각도에서 내가 조금 불편한지 인지하는 것도 아주 좋아요. 그리고 한쪽은 잘 되는데 한쪽이 더 안 되면 그쪽에 조금 더 집중해서 더 많은 횟수랑 조금 더 깊은 부하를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간단히 풀어봤습니다. 세 번째 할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 그대로에서 손목을 flexion 하는 거예요. 이때 요것도 굉장히 intense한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팔꿈치는 편 상태에서 손목만 굽혔다가 이렇게 펴줍니다. 이거 너무 힘들면 엉덩이는 그냥 축 앉아서 뒤꿈치로 이렇게 앉는 자세로 해주셔도 괜찮아요. 자, 열 번이 끝나면 그대로 홀딩. 너무 부하가 세면 지금 저처럼 엉덩이 뒤꿈치로 이렇게 앉아도 괜찮고 견딜만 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오면 됩니다. 자, 손목 이렇게 끝이 났고 그 자세 그대로 네발기기 그대로 cat and cow로 연결할 거예요. 시선은 배꼽 바라볼 거고 위에서 삼 초 정도 홀딩, 완전하게 등을 동그랗게 말 거고 이번에는 카우 동작.
다시 배꼽 바라보면서 고양이 자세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등을 완전하게 쫙 열어주고 척추 전체, 흉추부터 요추, 골반까지 완전하게 쫙 늘려서 유연하게 먼저 척추를 웜업을 시켜주는 동작입니다. 이 동작 저는 자주 하고 자기 전에 침대 위에서도 해줍니다. 그러면 조금 등이 시원해져요. 가볍게 다섯 개 해주었고요. 그 다음에는 더 편안하게 아기 자세, 요 자세 아시죠? 편안하게 어깨 힘도 척 풀고 엉덩이 뒤꿈치 완전히 붙여서 자, 편안한 상태에서 호흡을 할 거예요. 깊게 마시고 후 내쉬고 저는 총 다섯 번을 호흡을 해줬습니다. 자, 그 상태 그대로 걸어가서 손으로 걸어가서 윗손, 아래손 깍지 낀 다음에 광배근 쭉 늘릴 거예요. 윗손으로 아래손 깍지 낀 다음에 아랫손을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쭉 빼주면서 하면 등이랑 광배근이 엄청 늘어나서 시원합니다. 각각 다섯 번씩 해줬고 이번에도 반대쪽 걸어가서 깍지 끼고 손이랑 내 등이랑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로테이션 해주면서 광배근을 늘려줍니다. 마지막 한 번 다섯 개 후. 오케이. 이제 full squat를 해볼 겁니다. 좁은 스탠스 상태 그대로 뒤꿈치를 꾹 바닥에 앉아서 완전히 full squat를 할 거예요. 손 앞으로 나란히. 그리고 발가락, 발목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을 바닥을 콩 터치하고 돌아올 거예요. 요거 열 개. 처음이신 분들은 요거 힘들 수 있습니다. 힘들면 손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아요. 가능하면 저처럼 앞으로 나란히 해서 오로지 골반, 그다음에 발목, 발가락의 모빌리티를 향상시키는 아주 좋은 full squat 방법이에요. 자, 요게 끝나면 앞에 허벅지도 다시 한번 쭉 늘려줄 거예요. 이때 손은 뒤에 가볍게 지지한 상태에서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바닥으로 꾹 터치를 할 거예요. 하면 앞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납니다. 그래서 눕지 않고 이렇게 앉아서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어요. 액티브하게 번갈아 가면서 반복을 해줍니다. 총 다섯 번 해줬고요.
이제 스탠스를 조금 더 넓혀서 full squat 할 거예요. 다시. 이때 팔꿈치로 내 무릎을 활짝 열어놓고 뒤뚱뒤뚱 side to side로 해서 골반을 더 열어줄 거예요. 요거 뒤꿈치는 계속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 왔다 갔다 하면서 골반 더 열어주기. 이 상태에서 한 손 바닥에 두고 한 손은 머리 위로 쭉 돌리면서 로테이션, 흉추를 열어줍니다. 굳어있는 흉추 열어줄 거고 총 다섯 번. 반대쪽도 무릎 벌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다섯 번이에요. 올릴 때 호흡 같이 후 내쉬어줍니다. 후 내쉬어주고 천장을 바라보고 최대한 내 몸통이 완전하게 열릴 수 있도록 갈 거예요. 자, 그 상태 그대로 pry squat라고 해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릴 거예요. 하면서 골반은 계속 늘어난 상태이고 뒷부분 햄스트링이랑 하부 우리 엉덩이가 또 한 번 활짝 열리게 됩니다. 이 동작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그리고 골반은 살짝 전방경사를 유지해서 허리가 너무 말리지 않도록 쫙 펴 있는 상태예요. 유연할수록 허리도 전방경사가 되고 완전하게 뒤에 햄스트링이 일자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올릴 때 호흡도 후 가볍게 해줍니다. 총 다섯 번 실시를 해줬고, 자, 아직 full squat 끝나지 않았습니다. Hip internal rotation, external rotation으로 이렇게 열 번씩 안으로 갔다가 바깥으로 뺐다가 열 번 반복. 우리 골반 힙에 기름칠을 해줍니다. 요 동작이 또 잘 돼야 스쿼트가 잘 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. 반대쪽 각각 열 번씩. 이때 팔꿈치로 반대쪽 무릎을 쫙 열어준 상태이고 무릎이 바닥을 터치하고 쭉 벌어줄 겁니다. 각각 열 번 완료. 자, 골반 충분히 열어줬고 이번엔 후방 근육들 한 방에 다시 늘려줄 거예요. Down dog 자세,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자세입니다. 가능한 만큼 계속 스탠스 뒤로 보내서 쫙 열어주기. 그리고 world best 스트레칭이랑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런지 자세 깊게 들어와서 뒷다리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하고 올라가고 총 다섯 번 해줄 겁니다. 다섯 번 끝나면 팔꿈치 접어서 바닥 터치하고 또 한 번 우리 흉추 열어줄 거예요. 골반을 열어주면서 흉추까지 같이 열리는 아주 올인원 스트레칭이에요. 이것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트레칭입니다.
끝나면 다시 down dog 자세로 와서 뒤꿈치가 완전하게 바닥에 붙을 수 있도록 계속 엉덩이는 하늘로 솟은 상태 밀어줄 거예요. 반대쪽 뻥 deep lunge 자세 가지고 무릎 바닥 터치하고 올라오고 터치하고 올라오고, 그래서 골반 한 번 더 활짝 열어줍니다. 다섯 번. 오케이. 자, 그리고 팔꿈치 바닥에 꿍 터치하고 흉추 열어주기. 후. 필요하면 다섯 번에서 더 많게 열 번까지도 가주시면 됩니다. 내가 더 타이트한 쪽에 집중을 해주면 돼요. 저도 이쪽이 더 타이트해서 조금 더 많이 해줬어요. 그리고 마무리는 다시 한번 짧게 down dog 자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오늘 백칠십사 일차 전신 스트레칭 같이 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조금 시원해지셨길 바래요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